지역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줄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보건소에서 이뤄지던 신속 항원 검사까지 중단됐지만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찰 개혁안을 놓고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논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일부 의원들을 중심으로 신중론이 제기돼 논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지역 공약으로 광양항의 글로벌 스마트 항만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광양항 활성화를 위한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공약 실행 여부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정점을 지나 감소세에 접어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보건소에서의 신속항원 검사가 중단됐지만 언제든 재유행할 수 있는 만큼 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보건소 직원들이 신속항원검사 부스를 정리합니다. 보건소에서의 신속항원검사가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수그러든 데다 동네 병의원의 신속항원검사로도 확진 판정이 가능해지면서 민간 중심의 검사 체계로 전환된 겁니다.
확진자 수가 현저하게 감소한 추세에 있기 때문에 신속항원 검사를 중단해도 어, 시민들 불편에 어려움이 없을 걸로 판단됩니다. 관내 병의원에서 육십이 개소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확산세가 꺾이면서 피씨알 검사 대기줄도 지난주에 비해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전남 동부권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사천오십이 명, 전주보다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소 추세에 접어들었지만 언제든 재유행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지금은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 감염을 좀 차단을 아직은 해야 하기 때문에 삼 차 예방접종을 꼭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좀 밀폐, 밀접한 환경에서는 보건용 마스크를 꼭 케이에프 팔십 이상을 쓰기를.
정부는 이번 주 거리두기 폐지 여부 등을 포함한 새로운 조정안을 발표하는 가운데 새로운 코로나 대응 체계도 함께 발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상혁입니다.
네, 조금 전 리포트에서 오디오 상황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주당 전남도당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가 후보자 적격 여부 심사에 돌입하면서 인적 쇄신 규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양복 비용 대납 의혹을 비롯해 배우자의 선거법 위반, 특혜성 공사, 공무원 갑질, 가족과 측근의 정치자금법 위반, 직원 채용 문제 등을 이유로 현직 시장 군수 중 여섯 명이 수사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전남도당 공관위원회는 현직 국회의원 다섯 명을 포함해 모두 열아홉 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박람회장 공공개발시민연대가 김회재 국회의원이 공론화란 미명 아래 박람회법 개정안에 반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연대는 오늘 여수시청 앞에서 김회재 의원에게 박람회법 국회 통과에 적극 협조해달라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갖고 지역의 일관된 의사를 무시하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더 이상 인내할 수 없다며 김 의원이 직접 티비 끝장 토론에 나와 결론을 내자고 요구했습니다. 시민연대는 또 여수 박람회장 사후 활용을 위한 공공개발의 주체를 여수광양항만공사로 하자는 것은 지난 십 년간 진행된 공론과 숙의의 결과물이라며 민주당 정부가 약속한 박람회법 개정안의 신속한 국회 통과를 주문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찰개혁안을 둘러싸고 정치권의 공방이 연일 뜨겁습니다. 오늘은 검찰 수뇌부까지 정면으로 반기를 들고 나섰는데요. 검찰의 수사권 박탈에 대해 신중론의 무게를 두고 있는 지역 국회의원들이 여론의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현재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찰개혁의 핵심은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이른바 검수완박입니다. 국민의힘에 이어 검찰도 집단으로 반기를 들고 나섰지만 민주당 지도부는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는 검찰 정상화와 사법정의를 위한 것이라며 강행 의지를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과도한 검찰의 권한, 그것이 기득권을 낳았고 특권을 낳았기 때문에 그 특권을 해체하고 정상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이 검찰 개혁의 목표라는 점을.
이런 가운데 검사장 출신의 지역 국회의원들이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열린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주철현 의원과 김회재 의원이 검수완박 방침에 반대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며 민주당 강성 지지층의 질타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주 의원과 김 의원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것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면밀하게 검토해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취지였다며 검찰 개혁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정권 교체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니라며 신중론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여전히 적지 않습니다. 한편 역시 검사장을 지낸 순천의 소병철 의원은 검수완박 방침에 대해 개별적인 의견을 낼 사안은 아니라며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반면 비검찰 출신인 서동용 의원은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 거부권을 행사할 우려가 있는 만큼 사월 안에 관련 법안을 통과시킨 뒤 부족한 부분은 추후 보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속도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정권 말 추진되는 검찰 개혁안을 두고 법률가 출신의 지역 국회의원들이 미묘한 온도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은 내일 다시 의원총회를 열고 수사권 분리 법안에 대한 당론 채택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윤석열 차기 대통령 당선인의 일 차 내각에 호남 인사가 없는 데 대해 예비후보들이 잇따라 균형 인사를 촉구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 예비후보는 윤 당선인이 호남을 고립의 길로 몰아가라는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다며 이 차 내각 인선을 호남 지역민들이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정현 국민의힘 전남지사 예비후보도 내각 인선에 특정 지역이 몰리는 것은 능력이나 실력으로 볼 수 없다며 호남을 비롯한 지역 안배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차기 대통령 당선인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지역 공약으로 광양항의 글로벌 스마트 항만 조성을 약속했는데요. 지역 차원에서도 광양항 활성화를 위한 절호의 기회로 보고 실행 로드맵을 구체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대선 기간에 후보자 신분으로 광양항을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윤 당선인은 당시 광양항의 글로벌 스마트항만 조성을 지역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광양항을 친환경 스마트항만으로 고도화해 동북아 거점 항만으로 육성하겠다는 것이 골자였습니다.
광양항이 국제 경쟁력을 더욱 확보를 하고 그리고 그 일반 물류 또 제철소 물류 또 석유화학 이 물류들을 원활하게 수송하고 이게 취급하고 또 우리 배후단지가 더불어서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광양시는 지속가능한 미래 신성장 동력 확보 차원에서 광양항 관련 사업들이 국정과제로 반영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하고 세부 실행 전략을 구체화해 최근 인수위에까지 전달했습니다.
광양시가 현재 그려낸 광양항 관련 국정과제 건의 사업은 크게 여섯 가지입니다. 해수부의 항만 기본계획에 포함돼 지난해 예타를 통과한 광양항 삼 단계 이 차 항만 자동화 테스트베드의 조기 구축과 함께 삼 단계 삼 차 자동화 컨테이너 터미널도 구축하는 겁니다. 광양항 서측 배후단지에서 여수시 율촌산단을 해저터널로 연결해 새로운 산업물류 동맥을 잇는 광양항 율촌산단 연결도로 개설도 핵심 건의 사업입니다. 광양항을 해양산업 클러스터와 연계해 해양 그린수소 규제자유 특구를 지정하는 광양만권 해양수소산업 시험실증센터 구축 사업도 주요 국정과제 건의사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밖에 광양수소 경제도시 조성사업, 광양항의 친수 공간을 조성하는 가칭 마린베이 조성사업, 항만 관련 전시, 교육, 체험을 위한 광양항 국립항만물류산업관 건립사업 등도 국정과제 건의사업에 포함됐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희도 해수부와 해수부에 다시 한번 건의를 하고 또한 서울에 있는 인수위에 방문을 해서 우리의 사업의 필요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 국정과제로 전체적으로 채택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시 차원에서도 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광양항 활성화를 위한 의지가 확인된 만큼 그동안 정치 논리에 밀려 제자리 걸음만 하던 광양항은 재도약을 위한 절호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이제는 광양항 활성화를 위해 그려낸 청사진이 새 정부의 국정과제로 온전히 담아내기 위한 노력이 항만 당국을 포함한 지역사회 최대 현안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수엠비씨 에이아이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 전남 동부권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내렸는데요. 대기의 건조함도 계속됐습니다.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낮 기온이 이십육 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여수 십오에서 이십일 도, 순천 십칠에서 이십육 도, 광양 십육에서 이십오 도, 고흥 십삼에서 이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광주는 십칠에서 이십칠 도, 목포는 십오에서 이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남해서부 해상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파도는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 먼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에 비 소식이 또 한 차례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았던 낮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며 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날씨였습니다.
전자발찌를 착용한 상태에서 성범죄를 저지른 이십 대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이 단독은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스물여덟 살 A씨에 대해 징역 팔 개월을 선고하고 마흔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등을 명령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버스 정류장에서 이십 대 여성을 추행하고 버스 안에서 휴대전화를 이용해 여학생의 신체를 촬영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으며 누범 기간 중 전자발찌를 착용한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올해 첫 모내기 시기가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흥군은 어제 처음 고흥읍 등암리 일대의 조생종 진옥벼 사십 헥타르의 모내기를 시작했습니다.